LG화학이 위생의식 강화로 급성장하는 NBL 시장 공략을 위한 본격적인 미래 준비에 나섭니다. 중국 공장의 성공적인 가동으로 한국, 중국, 말레이시아로 이어지는 NBL 글로벌 3각 생산체제 완성이 본격 궤도에 올랐다고 밝혔습니다. NBL은 부타디엔을 주원료로 하는 합성고무 소재로 니트릴 장갑의 핵심 원료로 사용됩니다. 니트릴 장갑은 강도와 내화학성이 뛰어난 라텍스 장갑으로 기존 천연고무 장갑을 대체하며 장갑은 코로나 감염 차단을 위한 의료용도로 사용이 급증했습니다. 먼저 LG화학은 현재 17만 톤 규모의 여수 공장을 28만 톤 규모로 확대합니다. 중국도 연간 21만 톤 규모로 확대합니다. 말레이시아는 니트릴 장갑 생산의 70% 이상을 차지해 현지 생산법인 설립을 통해 고객과의 협업, 제품 공급 등에서 유리한 위치를 선점하게 됐습니다. 니트릴 장갑은 코로나 종식 이후에도 필수적인 위생용품 소재로 인식돼 지속적인 수요 증가세를 보일 전망입니다.